안녕하세요, 주드예요. 안녕. 저 오늘 북어를 가지고 간장 조림할 거예요. 원래 고추장 조림을 하려다가 아이들도 먹을 수 있고 어른들도 먹을 수 있는 그냥 간장 조림 오늘 간단하게 해볼 텐데, 지금 북어 지금 40g이에요. 40g을 먼저 물에다가 북어를 이렇게 물에 지금 약간 담궈놔요. 한 10분, 15분 돼요. 왜냐면 얘는 채로 된 북어라 가지고 좀 빨리 불 거예요. 그래서 약간 먹기 좋게만 잘라주면 돼. 그렇기 때문에 한 10분에서 한 15분 정도 담궈줄게요. 먼저 양념 만들어 볼게요. 먼저 소스컵으로 물 한 컵, 마늘 2스푼 넣어줘서 바글바글 끓여주세요. 얘가 반까지 졸아질 때까지 끓이면 돼. 그럼 양념장은 끝나요. 쉽죠? 좀 전에 양념 만들었어요. 양념 만든 동시에 지금 북어가 지금 다 불렀어요. 왜냐하면 얘가 얇아요. 얇아. 얇고 또 짧아. 짧아서 그냥 한 가위로 한 번씩만 잘라주면 돼요. 그래서 이 물은 아깝지만 오늘은 좀 버려야 돼요. 북어국이 아니라서 그냥 조림이라서 그냥 바로 버리고 빼주고 바로 사용할 거예요. 물기 한번 짜줬으면 한번 잘라줘. 한 번씩만 잘라줘요. 이렇게. 맞았죠? 자, 양념! 오, 그 사이에 지금 반 졸여졌어요. 반 졸여졌어. 반 졸인 상태에서 이 북어를 넣어요. 넣고 얼른 이렇게 한번 섞어주세요. 이렇게 섞어줘, 섞어줘. 빨리빨리 섞어줘야 돼. 간장 또 타. 타면 또 안 돼요. 그래서 여기서 이제 졸여주기. 어른들이 먹으려면 딱 고추장을 넣으면 돼요. 고추장 조림. 근데 아이들 반찬으로 먹을 거면 이렇게 저처럼 간장. 너무 잘게 썰면 안 되고 약간 크기 좀 있게. 좀 이렇게 이런 식으로 크기 좀 있게. 아셨죠? 그래서 국물이 약간 자박해질 때까지 졸여주셔야 돼요. 지금 간장 양념이 반 이상 졸여졌어요. 이때 마지막으로 참기름하고 통깨만 살짝 넣어주면 마무리 끝나요. 참기름은 요만큼 커피 수저로 1티스푼 넣어주시고, 통깨도 요만큼 넣어서 섞어주시면 어른들도 먹을 수 있고 아이들 반찬으로도 먹을 수 있는 간장 북어 조림 완성됐습니다.
봐봐요. 간장 짭조름하니 밥 반찬으로 괜찮죠? 이거 아이들도 잘 먹어요. 여기다 원래는 고추장 이걸 좀 넣어줘야 되는데 아이들 반찬일 거라 제가 고추장을 뺐어요. 맛있는 간장 북어채 조림 완성됐습니다. 오늘도 간단한 아이들 밥 반찬 완성! 오늘 주드는 간단하게 그냥 간장으로 북어채 그냥 국으로 아닌 조림으로 한번 만들어 봤는데 어땠나 모르겠어요. 주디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, 구독도 꼭 눌러주시고 응원도 많이 해주세요. 그럼 주드는 다음에 또 맛있는 반찬으로 찾아올게요. 그럼 안녕.